오늘 또 오후 다섯 시를 향하고 있습니다. 영천시 화북면 법화리산 십일 번지 아, 임지에 와 있습니다. 암반을 깨고 임산 도로를 만들어 놓았고, 산 전체가 돌로 되어 있어서 장비는 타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어, 나무를 그루만 잘라서 눕혀 놓았습니다. 이런 곳은 장비를 탈 수가 없습니다. 나의 딱정벌레 오늘 어, 메인 도로에서 가지 어, 임산로를 만들고 있습니다. 이 길은 작은 어, 덤프가 임산물을 싣고 어, 내려오는 길입니다. 이렇게 회전할 수 있도록 좀 넓게 만들었고요. 어, 집게 나무 뿌리를 하나 물고 있습니다. 그 밑에 오래된 채바가지, 돌 쌓는데 아주 요긴하게 사용합니다. 채바가지를 물었다가 또 나무를 집었다가 어, 반복되는 동작으로 임산로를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. 오늘 또 여러분 즐거운 하루 마무리 하십시오.